2025년 8월 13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광주 아파트 화재, 보험금 못 받은 이유. 광주 북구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보험 가입 사실이 없어 보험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보험 설계사가 보험료를 가로채 도박에 사용한 사실이 드러났고 법원은 약 3,200만 원 배상을 명령했습니다. 용인시 폭우 희생자의 최대 1억 원 지급. 가평 폭우로 숨진 용인시민 일가족에 시민안전보험을 통해 부모각 4천만 원, 중상 아들에게 2천만 원을 지급합니다. 가입 절차 없이 자동 보장되며 전국 어디서나 사고, 재난 피해 시 최대 2천만 원 보상됩니다. 스쿠버다이빙 부상, 보험 보상될까? 고위험 레저 활동 부상은 특약 없으면 보장되지 않습니다. 스쿠버다이빙, 패러글라이딩 등은 일반 상해보험에서 제외되며 가입 전 특약 여부 확인이 필수입니다. 자동차 보험 시술 코드 확대. 관상동맥 중재 시술 코드가 스텐트 외 압력 측정, 확장술, 죽상 반절 재술까지 확대됐습니다. 의료기관은 새 코드와 기록 규정을 숙지해야 합니다. 실손보험, 과잉, 허위 청구 여전. 상반기 지급액이 5조 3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0% 이상 증가했습니다. 비급여 항목 비중이 높고 성형, 영양주사까지 청구하는 사례가 있어 정부는 5세대 실손보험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휴대폰 보증 연장, 통신사 허용 논의. 통신사도 유상 보증 연장을 할 수 있도록 법 개정이 추진됩니다. 보험업계는 일부 상품 대체 우려로 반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디지털 보험사, 적자 지속. 비대면 모집 규제와 낮은 트래픽으로 장기보험 영업이 어려워 일부는 대면 채널을 확대하며 디지털 색채가 옅어지고 있습니다. 자본 규제 강화, 소비자 부담 높여. 지급여력 비율 하락으로 일부 상품 판매가 줄고 보험료가 5 내지 10% 인상되고 있습니다. 노후 대비 기회 축소 우려가 있습니다. 롯데손보, N잡러 설계사 2만 명 목표. 모바일 전 과정이 가능한 원더 플랫폼으로 설계사 수를 1년 만에 4천 명 이상 늘렸으며 내년 2만 명을 목표로 합니다. 보험 사기, AI로 단속 강화. 민관합동 단속으로 검거 건수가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삼성화재, DB손보, 교보생명은 AI로 허위 청구, 이력 등을 실시간 감시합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